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아, 올해 마지막만큼은 우리 친구들과 예배 드리면서 올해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아, 지금 코로나 확진자 수가 너무나도 많이 많아져서 그렇게 못하게 되어 함께 예배 드리지 못하게 돼서 너무나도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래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늘 건강하게 해달라고 또 믿음 약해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각자가 있는 그 자리에서 잘 예배 드리고 그리고 몸 건강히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어디 말씀 보고 있죠? 맞아요, 사사기. 그럼 자, 이 질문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 질문을 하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일 거예요. 그 사사들에 나타난 사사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했어요? 그 사사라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맞아요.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사람. 자, 이쯤 되면 우리 친구들도 이제 사사하면 어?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한 사람 바로 나와야 돼요. 자, 우리가 몇 명의 사사를 봤었죠? 세 명. 맞아요. 우리 함께 외워볼까요? 누구였죠? 드, 드보라, 기, 삼백용사, 기드온. 그리고 마지막으로 힘이 세고 머리를 자르면 약해지는 삼손 봤었죠. 맞아요. 이제 성원이가 이번 주에 이제 전도사님이랑 통화할 일이 있어서 통화를 했었는데 성원이가 그러더라고요. 전도사님, 저 전도사님이 하신 말씀, 이번 주 하셨던 말씀 다 기억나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한번 이야기해봐라. 그랬더니 어, 정말로 내용 다 기억하더라고요. 삼손이 뭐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떤 사람이었는지. 근데 이제 전도사님이 물었죠. 이름 아냐? 계속 했던 얘기만 하길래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했는지만 이야기하길래 이름 아니, 뭔지 아냐? 그랬더니 아, 전도사님 제가 다 기억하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그래도 정말 전도사님 다, 정말 다행인 게 여러분들에게 그 성경의 말씀이, 진리의 말씀이 전달되고 있다는 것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자, 방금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삼 주 동안에 걸쳐서 사사들의 내용을 봤었어요. 거기서 나타나는 악순환이 있다고 했었죠. 우리 함께 악순환 외워볼까요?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 앞에서 죄를 짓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목전에서 죄를 짓습니다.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두셨나요? 아니죠. 어떻게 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마치 부모님이 아이에게 벌을 내리시는 것처럼. 자, 세 번째, 이 벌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가만히 있었나요?
지금 원수들의 손에 넘겨져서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괴로워서 하나님께 뭐예요? 부르짖습니다. 회개해요. 자, 네 번째, 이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셨나요? 아니, 나 너네 몰라. 너네가 잘못했으니까 너네가 알아서 해. 이러셨나요? 아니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 원수들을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사사들을 세우셨습니다. 자, 오늘 함께 볼 말씀도 사사기 다음에 있는 룻기라는 말씀이에요. 뭐라고요? 룻기. 제 다른 성경 책들은 막 이십 장, 삼십 장, 사십 장으로 되어 있는데 룻기라는 말씀은 네 장으로밖에 안 돼 있어요. 되게 짧죠? 그래서 오늘 룻기라는 말씀을 통해 이 룻의 시어머니인 나오미라는 사람의 그 인생을 통해 그 인생 속에서 나타나는 세 가지 비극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룻기라는 말씀은 언제 일어난 일일까요? 우리 함께 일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자, 언제 이야기, 이야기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사들이 다스리던 때, 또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을 때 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흉년이라 함은, 자, 이제 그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무엇을 했어요? 농사를 지었죠. 농사를 짓는데 그 여러 이유들 때문에 뭐 비가 오지 않았을 수도 있고 땅이 뭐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땅에 그런 이유, 여러 이유들 때문에 수확물이 그만큼 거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게 된 해, 그 해를 흉년이라고 말합니다. 자, 우리 대한민국 땅에는 다이어트 때문에 굶는 사람들은 있어도 전도사님 생각하기에 아마 대한민국 땅에는 굶어서 죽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한때 우리나라와 한 나라를 이루었던 북한에는 아직까지도 굶어 죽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말씀에 룻과 그의 어머, 시어머니 나오미가 살던 시절에 지금 흉년이라는 재앙, 기근이라는 재앙은 정말 많은 사람들을 굶어 죽일 정도로 무서운 재앙이었어요. 지금 마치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라는 재앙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또 그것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지금 남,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지금 자기 자신들의 가족을 데리고 모압이라는 땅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자, 그렇게 먹을 것을 찾아서 모압이라는 땅으로 이민을 갔는데 거기서 두 번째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일 장 삼 절의 말씀을 읽어, 읽어볼까요?
시작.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자, 성경은 지금 어떤 이유로, 무슨 이유로 엘리멜렉이 죽었는지 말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우리가 이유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그 가장, 그 가정의 가장 엘리멜렉이 죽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엘리멜렉의 그 아내인 나오미에게 또다시 한 번, 세 번째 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 함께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당시 나오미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한 명의 이름은 말론이고 다른 한 명의 이름은 기룐이라는 사람이었어요. 자, 이 아들들이 이제 모압 땅으로 이민을 가서 거기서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한 십 년이 지난 후에 십 년쯤 되던 해에 갑자기 말론과 기룐 두 아들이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자, 당시 남성 지배적 사회 안에서 지금 여자에게 안전을 가져다주는 지금 남편과 두 자녀 모두 목숨을 잃어버린 거예요. 죽어버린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 나오미의 인생을 이야기하면서 지금 나오미 가정에 이렇게 비극이 일어난 건 애초에 지금 그 두 아들들이 모압 여자를 만났기 때문이야. 거기에 원인이 있어. 근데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아니야, 나오미와 엘리멜렉이 애초부터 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을 벗어나서 모압 땅으로 간 것부터가 잘못했어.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해요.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기근이 생겼고 흉년이 생겼고 이로 인해 모압 땅으로 이민 가, 이민을 가게 된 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 때문이야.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왜냐하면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에요. 분명 성경에는 그 기근과 흉년의 이유가 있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는 그 약속의 땅에 왜 흉년이 들었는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물론 모압이라는 땅도 모압이라는 나라도 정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자들이 모여있던 곳인데 지금 나오미와 그 엘리멜렉이 그쪽으로 가게 된 것은 먹을 것을 찾아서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해서 간 것이었어요. 창세기에도 비슷한 말씀이 있었죠.
애굽의 총리가 되었던 요셉, 그 요셉이 그 굶주리고 있는 형들과 자신의 그 부모님을 애굽 땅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그, 기, 그 기근을 피해서, 흉년을 피해서 그 애굽 땅으로 들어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재앙, 흉년이라는 재앙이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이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믿으면 고난, 재앙, 불안, 불행들 모두 면제된다. 그거로부터 다 면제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약속의 땅에도 분명히 흉년이 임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땅에도 우리가 재앙을 마주했죠. 어떤 재앙이에요? 코로나라는 재앙. 그뿐만 아니죠. 학교에서, 학원에서, 또 그 친구들 사이에서 여러 어려움과 고난, 그리고 불행한 일들을 겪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동일하게 고난을 겪어요. 자, 우리는 재앙이나 고난이 닥치면 계속 원인만 찾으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지? 원인을 찾고 찾고 또 찾고 계속 찾습니다. 그러고는 원인을 밝혀내지 못했을 때 우리는 좌절합니다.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나? 왜 코로나라는 위협을 우리에게 주셨지? 왜 저 친구를 내 주변에 두셔서 왜 나로 인해서 마음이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지? 룻기 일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모압 지방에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두 며느리와 함께 모압 지방을 떠날 채비를 차렸다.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는 고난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또 고난의 이유도 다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지? 하나님을 믿는 난데, 하나님을 믿는다고 열심히 믿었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일어났지? 라는 질문에 매이지 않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자신의 백성들을 돌보신다는 사실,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또 그 고난 가운데서, 그 재앙 가운데서도 소망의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을 믿고 고난을 이겨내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지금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드릴 수 있다는 사실에 늘 감사하고, 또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주님만 의지하게 하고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고 또 나를 통해 신앙의 성숙이 일어나게 하신 하나님께 늘 감사할 수 있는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